저는 지금 상상카 안에 있습니다. 주말이고 토요일인데요. 한동대 캠퍼스에 와 있는데 여기 벚꽃이 아직 남아있습니다. 비가 오고 바람이 불어서 많이 떨어졌지만 아직 벚꽃이 여기는 엔딩하지 않았습니다. 어, 우리 상상카를 가지고 저는 많은 스토리를 듣고 싶어서 이 차를 장만했습니다. 그리고 많은 분들을 이 자리에, 제가 있는 이 자리에 안, 안 모시고 또 그분들이 살아온 이야기, 앞으로 또 살아가실 이야기를 듣고 또 그 일들을, 그런 스토리를 적어서 저희들이 이렇게 여행책처럼 기록으로 남기고 싶은 것이 이 상상카를 장만하는 목적이었습니다. 다만 이 코로나로 여러 가지 아직까지는 이렇게 직접 찾아가서 대면으로 하지 못하여서 준비 중에 있습니다. 좀 더 많은 준비를 해서 이 코로나 끝나는 날, 끝날 때에 사람들 속으로 찾아가서 그분들의 그 스토리를 꼭 아름다운 한 권의 책, 또 현장의 멋진 사진 이렇게 만들어 볼 작정입니다. 꼭 해보고 싶었거든요. 누군가가 해야 되고 이 우리의 기억들을 또 추억, 좋은 이야기들이 있고 또 슬픈 이야, 스토리가 있습니다. 하지만 그런 기억들조차도 이렇게 기록으로 남기지 않으면 의미가 없고 가치가 상실되는 겁니다. 꼭 남겨서, 물론 누구에게 읽히려고 하는 것은 아니지만 내 스스로의 어떤 마음을 정리도 할 수 있고 내 생활을, 내 이야기가 어떻게 보면 세상 어느 위인들보다도 소중한 단 한 사람만의 이야기가, 스토리가 있지 않습니까? 책으로, 한 권의 책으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. 아직 봄이 한창이지만 꽃들은 지고 있습니다. 사람도 그렇습니다. 화양연화라는 영화가 있죠. 가장 인생에서 가장 화려할 때, 그때 이 기억이 맑을 때, 음, 그렇습니다. 자서전이라든지 생애사도 나이가 드셔서 인생을 정리할 때 쓰는 것이 아니라 한참 기억이 나고 매듭을 지을 수 있을 때, 이럴 때 정리를 하고 기억을 되새김, 기억의 되새김질을 통해서 기록을 남기는 것입니다. 여러분도 많은 관심 스스로 지금 일기장을 여시든지 또 추억의 이 앨범을 또 한번 여셔서 어, 가족, 친구, 또 많은 사회의 어떤 교우들과의 어떤 추억들과 스토리들을 정리를 하는 습관을 기르시면 좋겠습니다. 콘텐츠 연구소 상상이 그 일들을 또 도와드릴 것입니다. 지금 상상카가 있는데 뒤쪽에 우리 꽃이 피었나 볼까요? 노출이 좀 그래서 그렇습니다만 꽃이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. 붓꽃이. 여러분의 콘텐츠 연구소 상상이 하겠습니다.